저는 너무나 감사했어요. 바로 예루살렘 거리에 공의와 정의 십자 한 사람이 없습니까? 한 사람 없습니까? 제가 시월 이십일 날 저녁에 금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원하는 한 사람이 이렇게 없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점수 근데 하나님이 불쌍히 있어서 우리 교회가 아니고 이 나라 살리기 위해서 공격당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성을 사한다. 이 나라 살린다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우리가 부정만 안 하면 우리 하나 되면 반드시 이긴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나라입니다. 많은 사람이 제이의 이스라엘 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모든 정황 조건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자술 시간 없습니다. 우리는 응답 받았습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겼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 교회가 본질이 회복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저는 이 년 전부터 본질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운동을 안희환 목사, 고병찬 목사, 성서나라, 오희성티비 이런 분들 도움에서 지금까지 했고, 지금까지 매달 그렇게 집회했고, 그리고 몇 달 전부터 국가 성회를 계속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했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정치 얘기로 듣지 마세요. 우리 희망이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이 희망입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황교안 장로를 소개한데 오해하지 마세요. 정치 얘기가 아닙니다. 그분의 메시지가 있어요. 한국교회를 회개하라. 첫째, 목사가 회개하라. 두 번째, 왜 교회가 연합해서 정부와 싸우지 않느냐? 왜 예배를 드리지 않느냐? 네 번째, 사일오 부정선거를 박해라. 이분이 저하고 만나게 했는데 저를 만나서 하소연을 해요. 유월달에 십삼 일 동안 회개시키고 그리고 철저 회개하고 본인이 고백을 했어요. 사일오 부정선거 그 전에 국민의힘 대표할 때 내가 실수했다고, 그때 순종하지 않았다고, 내가 죄인이라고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야당이 그래 됐다고 철저히 고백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이 나가 있다고 그러면서 금식하면서 통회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는 정치 달란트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회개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분의 약속이 네 가지 것 회개하면 하나님이 이 나라 회복되기 때문에 회개 메시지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저는 오해를 많이 받습니다. 아, 황교안 그분이 그래 전화해가지고 정치 한번 시작해보려고 박영우한테 전화했고 그거에 박영우 넘어갔고 그러구나. 여러분, 저는 황교안 씨 꼬봉이 아니에요. 하나님 종이라는 것을 믿으세요. 저는 분명히 말하는데 절대로 그 메시지 네 개 그걸 전할 사명으로 왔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회개하면 하나님 이 나라 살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정권 교체입니다. 저는 어느 개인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재명 씨만 막으면 된다. 이분은 공산당이기 때문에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요, 민주당원들이요, 정신 차리세요. 이분을 지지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분을 되면 우리나라는 큰일 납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낙연 씨가 전남도지사고 총리인데 이분만 야당 후보를 한다면 내가 이렇게 불안하지 않겠다. 물론 그분도 문제는 있어요. 뭐 그분 좋아서가 아니고 그래도 그분은 주사파는 아니겠지. 문제는 주사파 때문에 큰일 났기 때문에 이렇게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전과 사범에 그렇게 형사합의하고 형도 정신권을 위반했다고 이재명 씨를 통해서 정신권 위반 사람 육십육 명이라는 걸 아십니까? 전과 여러분, 대장동 사건으로 네 명이 자살해 죽었다는 건 자살로 생각됐습니까? 우리나라 가장 큰 사건 이십 명, 이십 건 이상 왜 수사받다 다 죽습니까? 왜 언론은 가만히 있습니까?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왜 국민의힘은 사일오 부정 알면서 말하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왜 타락했는가? 사회 정의가 무너졌는데 무너진 정의에 대해서 아파하지 않아요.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야합이고 세속과 타협이지 않습니까? 생각해보세요. 누가 정권 잡 못합니까? 이기 못합니까? 짐승 같은 나라인데 부정부패한 나라, 불의한 나라, 올바른 정치가 없는 그런 나라가 누가 대통령 못하겠습니까? 이 나라를 무너졌어요. 진실과 정의가 무너졌어요. 오늘 우리는 이 혁명은 진실과 정의의 혁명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어느 개인의 대통령이 아니에요. 누가 대통령 못합니까? 법치국가여야 돼요. 헌법이 무너졌는데 헌법이 무너진 사회에서 누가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 헌법 아름다운 좋은 헌법이었는데 왜 이렇게 이 나라가 이렇게 됐을까요? 모든 언론이 눈과 귀를 입을 막아버렸기 때문에 좌파들이 주사파들이 정권을 장악해서 이 불행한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사기 방향 아시죠? 감기 일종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업자 문 닫게 놓고 돈 나눠줘서 사회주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신으로 한숨 쉬고 얼마나 많이 울고 죽는데 왜 계속 백신을 놓습니까? 백신 얘기하니까 우리 유튜브 폭발시켰어요. 도둑놈이 제발 되죠. 일어나야 됩니다. 절대 아닙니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 살려야 됩니다. 일어나세요. 절대 아니에요. 의사가 아니라는데, 변호사가 아니라는데 왜 목사들은 가만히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대로 가면 다 죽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교회 폐쇄해가지고 그래서 교회 없는 나라, 저 북한 교회 없는 나라 어떻게 됩니까? 다 망하고 죽지 않습니까? 짐승국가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남한 교회들이 북한을 갖다 퍼준다고요. 그래서 김대중 씨 퍼줘가지고 그 돈을 원자폭탄 만들었는데요. 퍼줘요. 그거 갖다 준 거 누가 먹은지 아십니까? 군량미예요. 어떤 분들은 모르고, 아, 서독교회들이 뭐 동독 도와줬다고? 잘 아셔야 돼요. 서독에 돈 줄 때는 동독에 바로 정치범들, 수용한 사람들 돈 주고 바꿨어요. 우리도 그래야 돼요. 우리가 돈 줄 테니까 수십만 명 북한 수용소인들 돈으로 바꾸자.
잘 주면 안 돼요. 돈 주면. 그렇게 도와야죠. 여러분, 김정은 정권 있는 데는 절대로 도와줘서 안 됩니다. 인간도 아니에요. 부모도 죽이고 자기 형도 죽이고 그런 인간이에요. 그런데 도와줘요? 무엇 때문에 도와줘요? 정권만 연장하죠. 김대중 씨가 그때 안 도와줬으면 그때 무너졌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 나는 너무 안타까운 것이 전라도 사람들이요, 여기 호남 사람이 많이 있어요. 호남 사람 똘똘 뭉쳐요. 똘똘 뭉쳐요. 왜 뭉칩니까? 김대중 우상대학교 뭉쳐요. 저는 그래서 김대중 씨가 광주 도청 뺏어다가 치사계치 고향으로 옮겼어요. 도청은 전남 중앙에 있어야 되잖아요. 왜 편들이 목포에 옮깁니까? 돈 이천억에 평민당 그 당시 당수가 김영삼 옆에 연말 예산 통과 발목 잡아갖고 비겁하게 그동안 뺏었어요. 잘 아셔야 돼요. 아이엠에프 누가 온지 아십니까? 노동 당법 개정을 하려고 했대. 그때 김영삼 씨가 개정하게 놔둬야죠. 비겁하게 명동성당에서 데모해갖고 그리고 나서 노동 삼법 때문에 노사문교고 와이프고 그래서 오백억 달러 누가 갚을까? 자기가 만든 이 잘못된 정부 은행 팔고 회사 팔고 그리고 갚았다는 것을 아시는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나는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과거에 얘기하는가? 호남 사람들이여 깨어나세요. 여기서 이재명 지지하면 우리나라 망합니다. 전부 공산화 됩니다. 속지 마세요. 절대로 정권은 바꿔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왜 목사들이 가만히 있는가? 물론 목회보니 그래도 알아요. 호남 사람 똘똘 뭉쳐 나가버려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목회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목회자가 일어나지 못해. 우리나라 목사 다, 다 훌륭하다 봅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민심이 그러니까. 그런데 얼마나 뭐 꼭 저같이 나와야만 애국입니까? 사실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수많은 애국자가 있어요. 나는 반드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의 목사 일어나며 이 정권을 무너지고 새로운 역사를 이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들 다 존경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됩니다. 다 귀한 분들이에요. 우리나라처럼 새벽 예배 드리는 목사 없어요. 세계적으로 좋은 나라입니다. 좋은 복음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너무나 치사하게 노니까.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로 처음부터 이 년이 아니에요. 한 주간, 두 주간, 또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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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여기까지 해서 교회 죽였지 않습니까?
이제는 이제는 속았구나. 일어날 때가 된 것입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이번에 모든 교회들이 호소하세요. 그리고 자기 담임 목사 좀 존경하세요. 그리고 이 정권 교체까지는 우파들 싸우면 안 됩니다. 모두 하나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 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영적 리더자가 그래도 세웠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황교안 대표에게 내가 메시지 때는 이 나라 살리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회개하면 됩니다. 그 메시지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 들었어요. 그분 얼굴 보고 성격 보세요. 그분 정치꾼이 아니에요. 꾼! 정치꾼이 문제예요. 정치란 좋은 단어예요. 꾼이! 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분이 야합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장로고 그래도 신학을 하고 여러분 청와대 앞에서 구의를 단시간 목숨 건 사람 분명히 순수하고 진실합니다. 저는 과거에 잘잘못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것까지 하나님 이 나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주사파 정권에 저희들이 혼이 났고 이제 혼이 나서 깨어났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메시지 듣고 이 네 가지 메시지 듣고 일어나면 하나님이 새롭게 역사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단계는 뭐냐? 회개입니다. 누가 저분이 대통령 앞으로 될까 안 될까? 그거 우리 하나님께서 넘어 저도 그거 모르겠어요. 만약에 내가 조정 대표가 되겠어요. 황교안 대표가 당을 만들어갖고 야당 분열하면 큰일 납니다. 저는 윤석열 황교안이 아니에요. 정권만 교체해야 돼요. 만일에 야권 분열하면 큰일 나요. 안철수 씨요. 당시 훌륭한 사람이지만 상황 판단 잘하세요. 분열하면 다 죽어요. 근데 가장 가까이 아무 꾼들 말 들어서 그래요. 이번에 된단 말 듣지 마세요. 여론은 아니에요. 여론에 따르지 마세요. 여론 형편없어요. 절대 생각해보세요. 여당 하나에 야당 둘인데 백패죠. 현재는 공산정권을 막아야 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이 지금 황교안 씨하고 장로하고 대화 해본 적 없다 이런 얘기. 왜요? 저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저는 정치가가 아니에요. 내가 왜 정치하겠습니까? 저는 지금 이 나라 살려야 되기 때문에 누가 대통령 내보답니까? 중요한 것은 사일오 부정도 규명하지 않고 누가 대통령이 된들 또 부정도 규명되지 않고 부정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계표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데 여러분, 야당 당수가 지금 문제가 많다 알잖아요. 얼마나 윤석열 씨 힘들까? 안쓰러워요. 물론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얘기 없잖아요. 문제는 공산 정권 막아야 돼요.
전 잠시 후에 다른 분 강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네요.
대통령의 문제가 하나 되는 것이 무언가 철저히 하나 돼가지고.